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제 새로 나온 큐폴 라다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뽑기권 백십칠 장 다이아골드 많이 모아놨습니다.
땐 내게
어, 대사를 한번 눌러볼까요?
괜, 괜찮아, 괜찮아. 힘들 땐 내게 오렴.
근데 보통 대사를 한 두세 가지 정도 넣어놓지 않나?
괜찮아.
자, 가보겠습니다. 라다는 아직 등장을 안 했고요. 그냥 큐폴만 나온 거예요. 라, 라다, 라다 나오진 않았고 그냥 큐폴만 나온 겁니다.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자, 첫맛 한번 봤고요. 가자! 큐폴은 오랜만에 뽑는 느낌인데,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근데 큐폴은 제가 또 못 먹은 캐릭터가 또 하나 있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누구, 저 유라테 하나 못 먹었거든요, 제가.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어?
어?
이거
아. 아, 근데 너무 안 나오긴 해, 요새. 너무 안 나오긴 해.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아, 너무 안 나오긴 해. 일단은 백 장까지는 그냥 날릴 생각을 하고 돌려야 되죠? 보통 이제 무료 뽑기권에서는 거의 안 나옵니다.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뭔가 알기라도 하는 듯이 한 백 번까지는 거의 안 나와.
어? 뭔가 달라요.
다르긴 뭐가 달라. 자, 여기서 이제 한 번쯤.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아, 이게 너무, 너무 이러면은 또 지금 몇 번 뽑았죠? 몇 번째지 이거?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laughs> 멋진 만남이 없는데 왜 자꾸 예감 만들어? 그냥 스킵! 응, 안 나왔고. 무지개! 무지개 한 번만! 무지개 나올 때 됐잖아, 이제 한 번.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아, 어, 어, 우와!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아, 멋진 만남 없는데 자꾸 예감이 드냐고.
이건
아, 벌써 다 썼어? 백 개? <laughs> 벌써 백 개 다 씀. 자, 이제부터 돈 내고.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야, 이렇게 안 뜨나? 그러니까 픽업이 안 뜨더라도 이제 다른 거라도 이제 한 번씩은 뜨는데 보통은 이렇게 안 뜨나? 보통은 이제 다른 거라도 한번 맛은 보여주거든요? 픽업 아닌 거라도?
멋진 만남이 있을 예감이 들어요.
야, 그런데 이게 안 나오, 뭐 아예 없는 것 같아. 보면은 지금 백이십 번, 백삼십 번째, 백삼십 번째 달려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절반을 지나가게 될 것 같은데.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laughs> 아니, 확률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확률 영 점 일오, 영 점 오. 펠로우. 아, 펠로우가 확률이 더 높구나. 유알 등급이 영 점 영육 퍼센트 더 높네, 펠로우 나올 확률이. 아, 그래서 펠로우가 좀 더 잘 뜨는구나. 영 점 영육 퍼센트 확률로 더 잘 뜬다기에는. 오! 백오십 번째, 이제 절반? 백오십 번째 지금 딱 나왔습니다.
와, 정말 최고예요. 이런 인연도 있네요.
자, 이런 인연도 있네요. 오, 두 개! 둘 다 여신이죠? 둘 다 여, 둘 다 여신 엠블렘. 자!
좋은 기운이다. 이제 함께 나아가 볼까?
좋은 기운 아니야. 좋은 기운 아니야. 하지만 두 번째 무조건이죠. 설마 두 개 떴는데 둘 다 아닐 순 없지? 아, <laughs> 자, 다시. 자!
괜찮아. 힘들 땐 내게 오렴.
백오십 회 끝!
<laughs> 자, 약간 세레모니로 한 번 더. 세레모니로 한 번 더. 자, 이제는 골드를 아낍시다. 예, 여기까지. 자, 한 번에 두 장이 뜨면서 바로 먹었어요. 백오십 번째. 사울레가 라이마에 대한 깊은 신뢰로 라이마를 믿었다면 라다의 경우는 라이마의 예언과 라이마의 심정에 깊이 공감함으로써 믿어준 쪽입니다. 다산과 풍요가 주는 느낌답게 이 세상을 어미새처럼 품고자 하였습니다. 다산과 풍요의 여신이시구나. 오, 다산과 풍요, 어미새. 성능. 성능은 이제 rank up을 하면은 저희가 이제 회복력이 증가합니다. 회복력이 이제 스킬을 사용했을 때 육십 초간 이 초마다 회복의 기운 효과를 받고 주인 주변 사 미터 이내 아군 두 명에게 전달을 한다. 그리고 회복의 기운은 에이치피를 영 점 오 퍼센트 기본 일 랭크 기준으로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에스피 영 점 오 퍼센트 회복, 그리고 주인을 제외한, 주인 빼고 이제 아군, 다른 이제 전달받은 아군들은 기운 스택이 쌓이면서 일 스택당 방어력이 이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최대 이십오 회까지 쌓이고 오 초 지속입니다. 그러면 이십오 회면은 음, 오십 퍼센트 증가죠, 방어력. 오 초 동안. 오 초, 오 초 동안 오십 퍼센트 지속. 근데 이 초마다니까 육십 초간 이 초마다니까 뭐 사실상 한 육십오 초 정도로 보면 되나? 마지막 스택이 계속 갱신되면서 오 초 지속, 오 초 지속, 오 초 지속, 오 초 지속 이런 느낌이겠죠? 그러면 육십오 초 동안 방어력 오십 퍼센트 증가. 근데 범위에, 범위 밖으로 나가면 회복의 기운 스택이 날아가 버릴 수 있다라는 거. 예, 계속 범위 내에 있어야지 효과를 계속 스택이 쌓여가지고 받을 수 있는 구조죠. 그리고 쿨 타임 백팔십 초고, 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 있는 아군 두 명 사 미터 이내 딱 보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아레나죠. 아레나에서 내 펠로우들과 나의 피를 채우면서 펠로우들의 방어력을 증가시켜주는, 어, 그런 캐릭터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회복력이 이 초마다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랩, 그 랭크당 영 점 오 퍼센트씩 추가. 칠 랭크 하면은 삼 점 오 퍼센트겠죠? 이 초마다 삼 점 오 퍼센트씩 회복하고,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에스피를 회복한다. 그러니까 풀피까지는 또 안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방어력 상승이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상당한 압박이 될 것처럼 느껴지고요. 거기 이제 나이몬과 함께 쓰고, 그리고 이제 뭐 클레릭, 클레릭 나이몬, 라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펠로우들이 엄청 안 죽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어, 쓰기에 따라서 상당히 위협적일 수도 있고 상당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큐폴로 보여집니다.